매일 깨끗이 씻듯이 매일 깨끗이 회개하여라. 그래야 자기 할 일과 하나님 뜻을 두고 제대로 깨닫게 된다. 모든 죄는 하나님께 회개다. 죄 있는 자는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한다. 형제를 작게나 크게나 미워함도 죄다. 미워할 사건이 있어도 미워하면 죄다. 꿈에 보면 미워함이 어둠으로 보인다. 이성의 마음죄나 행실죄에 속한 것도 작으나 크나 하나님 법을 벗어난 것은 죄다. 하나님 앞에는 깨끗한 옷에 점 하나만큼만 찍혀도 표가 난다. 불의들은 작아도 불이다. 의도 그러하다. 순금덩이에 철이나 돌이 쌀만큼만 섞여도 순금이 아니다. 하늘나라는 선의 빛의 세계다. 빛 속에는 어둠이 일 점 일 획도 없는 것이다. 오직 선만이 선에 일체된다. 깨끗한 자는 빛이 많이 나고 냄새가 안 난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